보시면 아까랑 다르게 둔탁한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노이즈킹 서울직영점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기아의 EV6 차량 입고되었습니다. 오늘 작업할 내용은 B패키지 작업할 거고요. B패키지는 휀다방음, 도어방음, 풍절음 차단까지 작업을 해줄 거고요. 그러면 작업 전과 후가 얼마나 다른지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자, 가시죠.
기아 EV6 rear 휀다 커버를 탈거한 rear 휀다 내부 모습입니다. 보시면 이쪽 폴리머가 좀 많이 싸져 있고요. 뒤쪽이나 위쪽, 이쪽은 그냥 철판으로 되어 있어서 이것을 저희 방진 매트로 꼼꼼하게 붙여주겠습니다. 그러면 front 휀다로 가보시면 front 휀다 또한 이쪽에 폴리머 싸져 있고요. 다른 쪽은 비어 있고 이쪽도 그냥 이렇게 스폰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쪽이랑 여기 전체 폴리머 안 싸져 있는 부분을 방진 매트로 작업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시공 후 영상으로 뵐게요.
기아 EV6 휠커버를 탈거한 휠커버 모습입니다. 보시면 이제 이게 앞바퀴 휠커버고요. 이게 뒷바퀴 휠커버입니다. 앞바퀴 휠커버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뒷바퀴 휠커버는 부직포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순정으로 신슐레이터가 조금 붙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제 여기 위에다가 저희 PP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꼼꼼하게 시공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시공 후로 돌아오겠습니다.
기아 EV6 rear 휀다 시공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안에부터 위에까지 뒤에까지 폴리머 싸져 있는데 빼고는 전체 다 시공을 해줬고요. 다음 front 휀다를 보시면 여기 폴리머 싸져 있는데 빼고는 안에까지 다 위에까지 꼼꼼하게 다 시공해줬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가시죠.
기아 EV6 휠커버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PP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이렇게 꼼꼼하게 잘 시공을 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잘 시공을 마쳤고요. 이렇게 해서 기아 EV6 휠커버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
기아 EV6 rear door trim을 탈거한 rear 패널 모습이고요. 보시면 지금 플라스틱 통통 거리는 소리가 들리고요. 이곳을 전체 저희 방진 매트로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front door 역시도 플라스틱 패널로 되어 있고요. 이곳 또한 전체 방진 매트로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시공 후 영상으로 뵐게요.
기아 EV6 door trim을 탈거한 door trim 모습입니다. 보시면 얇은 신슐레이터 한 장 대져 있고요. 이제 여기 위에다가 저희 PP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꼼꼼하게 시공을 해주겠습니다. 그럼 시공 후로 돌아오겠습니다.
기아 EV6 rear door 방진 시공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전체 다 꼼꼼하게 작업해줬고요. 보시면 아까랑 다르게 둔탁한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front door 역시 방진 시공을 전체 다 꼼꼼하게 해줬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공 영상으로 가시죠.
기아 EV6 door trim 방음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저희 PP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안에 순정 상태의 그 신슐레이터는 그대로 두고 위에다가 꼼꼼하게 시공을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아 EV6 door trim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now.